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플랜에이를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또 각 종목을 열어보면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방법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플랜에이에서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 상장된 전체 종목을 다 분석을 제공을 하고, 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자금 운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선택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선택 장애를 겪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전에 어떤 주식 투자를 하면서 했던 운용 방식에 대한 예시를 들어 드림으로 인해 조금 더 자신에게 적합한 투자 방식을 찾는데 어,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번에 어, 전부 다를 할 수가 없는, 없고 좀 여러 번 나누어서 해야 되는데, 어, 사람들마다 어, 투자 성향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짚어드릴 수는 없어요. 너무 성격도 다르고 처한 상황도 다르기 때문에. 어, 하지만 대충 이제 금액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정해서 이 정도 금액일 때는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어떨 것인가에 대한 예시는 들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밖에 없는데 내가 과연 그 돈을 어떻게 굴려야 할지, 또 그리고 한 오천만 원, 일억이 되는데 또 이런 돈은 또 어떻게 굴려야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말씀 들어보니까 이삼십억 굴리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뭐 그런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런 데 대한 예시를 조금 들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아직까지도 간혹 보면 시장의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도 몰빵을 한다거나 또 현금을 백 퍼센트 다 주식으로 다 투자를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책에서도 어, 설명이 되어 가지고 있고 카페에서도 여러 번 수도 없이 설명해 드렸듯이 항상 주식시장 주변에는 굉장한 우리가 예상치 못한 위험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각 종목의 어떤 움직임과 상관이 없이 시장 외적인 충격으로 인해서 시장이 영향을 받아 각 종목의 주가가 줄줄이 쭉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다른 종목들은 다 잘 가는데 유독 내가 보유한 종목만 안 가는 경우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상장 폐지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시장 체계적 위험에 어, 대비해서 여기 플랜 A에 보시면 투자 성향을 체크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꼭 요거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어떤 투자 방식을 좀 정립을 하셨으면 합니다. 간혹 보시면 뭐 대부분이 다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만 원금 손실은 눈곱만큼도 보기 싫은데 투자 수익은 굉장히 극대화해서 무한대로 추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원칙적으로 좀 불가능합니다. 좀 고수익을 원하면 그만한 고위험도 뒤따르게 되어 있는데 고수익만 있고 고위험은 따르지 않는 저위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저 투자 성향을 쫙 분석을 해보고 적어도 자신이 자신을 잘 모르겠다면 저기서 권장하는 대로 투자금을 배분을 해서 시장의 체계적 위험을 좀 준비를 하셨, 하셨으면 하고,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은 잘 나가고 어떤 종목은 못 나가고 또 어떤 종목은 상장 폐지도 될 수가 있는데 여러 종목을 좀 보유함으로 인해서 위험을 좀 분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권장하는 건 한 이십 종목 정도를 권장합니다. 또 뭐 상승장에서는 사십 종목 정도도 괜찮은데 적어도 투자금이 아무리 작아도 이십 종목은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에 담아서 구성을 하셨으면 합니다. 종목이 작다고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지만 일단 확실한 것은 종목이 적으면 그만큼 위험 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잘 될 가능성도 크지만 아주 못 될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스무 종목 정도는 구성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좀 평균적으로 잘 나갈 수 있다. 뭐 시장의 비체계적 위험을 어느 정도 회피할 수 있다. 뭐 이런, 어, 수준이 되기 때문에 한 스무 종목 정도를 구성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가정을 하나 합시다. 한 투자금이 삼천만 원밖에 없어요. 삼천만 원. 야, 그런데 이 돈을 가지고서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겠는가? 또 그리고 나의 투자 성향은 굉장히 보수적이다. 돈을 잃기가 싫다. 또 그리고 유상증자 뭐 이런 것도 경험하기 싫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삼천만 원 정도 또 투자금을 좀 잃기 싫은 사람, 또 유상증자라든지 뭐 이런 것도 뭐 귀찮고 그냥 뭐 좀 꾸준히 많이도 안 바란다. 그냥 꾸준히 좀 벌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또 그리고 지금 삼천밖에 없지만 한 달에 오십 정도나, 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좀 더 적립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매월 이제 돈도 투자금도 조금 늘려갈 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런 분들에게 예전에 제가 시스템 매매를 하면서, 그러니까 시스템 매매를 통해서 장기 투자를 기본적으로 하면서 아르바이트로 단기 투자를 했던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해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이제 환경 설정에 기본적으로 플랜 A에서는 칠백삼십사 개 종목이 등록되어 있죠. 그래서 이 종목에는 뭐 좋은 종목도 있지만은 뭐 굉장히 시가총액이 작은 소위 말하는 잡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자를 안정적으로 끌고 가려면 시가총액이 큰 종목대로 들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 이백 정도만 일단 여기서 기본 종목으로, 기본 종목으로 등록을 해봅시다. 또 그리고 코스피만 하면 또 코스닥 잘 나갈 땐 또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 일 위에서부터 삼십 위 정도 요까지만 일단 넣었다 손 쳐봅시다. 그래서 이제 환경 등록에 이런 종목을 추가를 하고 진행 상황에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이백삼십 종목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제 뭐 내가 일단 주식이 하나도 없다 손치고 이제 주식 투자를 시작한다. 그런 포트폴리오에 이제 또 하나 넣어보는 거예요. 자, 뭐 어디서부터 넣, 일단 뭐 처음부터 넣어봅시다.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종목 포트에 넣었습니다. 넣고 투자 원금을 삼천만 원 정도라고 가정합시다. 삼천만 원. 자, 그리고 어, 투자 금액을 적당하게 좀 나눠 봐야 되겠죠. 사 퍼센트 정도로 해봅시다. 제가 사 퍼센트로 정, 사 퍼센트로 잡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왜 사 퍼센트로 잡냐면 일단 요거 좀 입력을 좀 합시다. 실제 뭐 여러분들께서만 이렇게 이제 포트를 구성한다 손 치면 어, 요 매수되는 금액을 실제 자기가 매수한 금액대로 입력을 해야 되겠지만, 여기서는 예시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률적으로 저기서 정한 대로 일단 그대로 매수를 합시다. 좀 많네요. 열 종목만 할 걸 그랬나요? 제가 뭐 귀찮아서 그렇지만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스무 종목으로 구성을 하십시오. 최소. 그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다 돼갑니다. 이야, 힘들다. 자, 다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돈이 얼마 남아있냐고 하니까 육백육십구만 원 정도 남아있네요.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종목들이 매도 날 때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또 그리고 저 육백육십만 원 가지고 뭐 할 거냐면, 예전에 제가 즐겨 썼던 방법이에요. 기본적으로 요 종목들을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요. 또 이 종목들을 내가 다른 이 종목 이외의 다른 종목은 쳐다도 안 보는 거예요. 요것만 딱 봅니다. 어떨 때 쳐다보느냐, 이 종목 이외에 다른 종목들을 쳐다보느냐 하면, 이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매도가 되면 한 종목을 끼워 넣기 위해서 다른 종목을 쳐다보는 거지, 이 종목이 바뀌기 전까지는 그냥 이것만 봐요. 장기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 육백육십만 원을 가지고서 아르바이트 할 겁니다. 자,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할 것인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의해 드렸던 게 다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요 종목을 폴더를 하나 만듭시다. 여기에 폴더 추가 삼천만 원 예시 이라고 해서 하나 만들었죠. 그 여기 종목을 자, 이쪽으로 넣어 보는 거예요. 자, 다 들어갔죠. 요거를, 요 종목들을 어디로 들고 갈 거냐고 하면 복사해서 파워 엑스레이로 들고 갈 거예요. 지금 현재 보시는 화면은 파워 엑스레이입니다. 붙여넣습니다. 자, 일단 여기 이제 파워 엑스레이 들어갔죠. 자, 여기에서 이제 재밌는 게 생겨요. 잘 보세요. 파워 엑스레이에서 관심 포트폴리오라는 기능이 있어요. 예시, 예시, 어, 관심 포트. 자, 하나 만들었죠. 이 종목을 여기다 끌어 넣는 거예요. 자, 최근 일 주 수급 상황, 수급 상황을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딱 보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들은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플랜 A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종목들입니다. 제가 파워 엑스레이로 넣어 가지고 수급 분석을 한 이유는 여기에 있는 종목들 안에서만 내가 아르바이트 하려고 얼마를 가지고 요 육백육십만 원 가지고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딱 보니까 오씨아이가 가장 외국인들이 어, 수급이 좋았죠. 그래서 오씨아이를 한번 열어봅시다. 자, 오씨아이 차트가 나왔어요. 자, 지금 오씨아이가 음, 나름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잘 가고 있죠. 자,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오씨아이가 지금 주가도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아래쪽에 분산 비율을 딱 보세요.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외국인들의 분산 비율이 오십 퍼센트이죠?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답 나왔죠. 잘 보세요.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하느냐. 기본적으로 이게, 어, 오씨아이는 플랜 A를 통해서 장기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산 비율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여기 그죠? 오십 퍼센트입니다. 요게 백 퍼센트 될 때까지 내가 아르바이트 하겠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내가 다 하고 싶으면 다 해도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등록된 이 종목들은 이 종목들은 과거에, 과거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적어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먹더라 이 말이야. 일단 먹을 가능성이 크다 이 말이야. 그럼 장기적으로 일단 그 정도 먹는다 보고, 뭐 손실도 나겠지 먹는다 보고, <clears throat> 수급을 보니까 수급이 이번 주 가장 좋았던 종목을 보니까 실제 수급이 좋으니까 오르더라 이 말이지. 그런데 분산 비율이 오십 퍼센트예요. 이거 한 백 퍼센트까지 끌고 가보겠다라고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이 종목 해도 됩니다. 얼마 가지고? 육백육십만 원 범위 내에서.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봅시다. 보면 엘지라고 있네요. 엘지. 엘지 한번 봅시다.
엘지도 보면, 음, 분산 비율이 괜찮네요. 자, 또 하나 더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은 분산 비율을 가지고서 한 건데, 지금 요거 자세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재밌어요. 지금 요렇게요. 요렇게 외국인들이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고 분산 비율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육십 일선을 내가 꺼봤는데 여기서부터는 육십 일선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요 단계에서는 외국인들이 물량을 이제 확보하는 단계였고, 싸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 결정력을 가지고서 주가를 본격적으로 이제 이렇게 다룰 줄 아는 상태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느냐? 바로 요 지금 색깔 칠하는 부분 있죠? 요 부분, 외국인들이 이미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어느 정도 가격에 대한 결정권을 가진 시점에서부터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분산 비율을 가지고 하지 않고 무엇을 가지고 할 거냐면, 예전에 제가 수급 분석표 강의할 때 보면 기술적 지표가 무너질 때 사라는 말씀 많이 드렸죠. 바로 뭐 여기서는 별로 표가 났지만 이런 부분입니다. 육십 일을 기준으로 잡아본다면 이렇게 무너졌죠. 이때 사는 거예요. 그냥 저때 사는 겁니다. 저때 사고, 만약에 이때 샀는데 이 주가가 밑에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상관없지. 왜 상관이 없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 종목은, 여기 엘지라고 하는 종목은 장기적으로 끌고 가잖아요. 물리면 놔둬버리면 돼. 그냥 엘지의 비중을 좀 더 늘렸다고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들고 가면 돼요. 그런데 안 물린다면 요때 내가 샀을 때 반등하게 되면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술적 지표가 무너질 때 딱 사서 기다렸다가 쭉 이제 올라가다가 적당할 때 그냥 팔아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적당할 때 이때 팔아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또 다시 기술적 지표가 무너졌죠. 그죠? 그러면 요 부분에서 다시 또 아르바이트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 잘 이해가 되십니까? 오씨아이 같은 경우는 분산 비율을 통해서 내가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줬어요. 자, 지금 오씨아이도 자세히 보시면 기술적 지표가 무너질 때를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뭐 여기서부터 매수했으니까, 그죠?
매수를 하고 나서 이제 육십 일 이동 평균선이 이제 위쪽으로 이제 우상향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때 여기에서 이제 이 차트를 조금 크게 봅시다. 자, 그럴 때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거 확인했죠? 이렇게 분산 비율을 하기 싫으면 기술적 지표가 무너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서 뭐 적당히 오르면 팔면 돼요. 적당히 꼭 이 고점을 알 수는 없죠. 그냥 조금이라도 오르고 팔아먹으면 됩니다. 아르바이트니까. 또 요 좁게 떨어지면 사고 팔아먹는 게 아무 때나 아르바이트니까. 그런데 이제 아직은 이제 괜찮은데 또 다음에 또 요 육십 일 이동 평균선 밑으로 내려온다면 또 사면 돼요. 자, 요런 식의 아르바이트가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제가 어, 시스템 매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재미를 많이 봤어요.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끌고 가면서 다른 종목은 쳐다도 보지 않고 이 종목이 교체가 되는 때만 다른 종목을 추가하기 위해서 쳐다보고 그 안에서는 무조건 이 종목만 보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보고 이 종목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자꾸 보다 보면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내가 전문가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때 수급 분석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딱 요것만 체크하는 게 다른 거 안 보고 딱 체크를 해, 하다가 엘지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차트가 따다닥 기술적으로 무너지는 시점이 온다 이 말이죠. 이럴 때 사면 돼요. 그냥 아르바이트 팔아먹고. 그래서 이제 삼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서 어, 이 플랜 A를 가지고 운영을 할 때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서 아르바이트도 하는데, 또 그렇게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근거는 일단은 뭐 미래는 알 수가 없지만 여기서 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먹는다는 가정하에서 매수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될 때까지는 주가가 상승한다고 보고서 일단은 그런 딱 생각을 가졌는데 수급까지도 보니까 이런 식으로 딱 몰리는 종목들이 있더라 이 말이요. 그러면 다른 건 볼 거 없고 나는 수급이 요 몰리는 종목들 있죠? 요게 육십 일 이동, 이동 평균선이 딱 우상향할 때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무너질 때 따다따 딱 들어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면 되는데 내 예상과 다르게 기술적 지표가 무너져서 계속 떨어진다. 그럼 놔두세요. 그냥 놔두다 보면 장기 투자로 생각 놔두면 되는데 또 올라와요.
최악의 경우에 안 나오면 뭐 장기 투자 저거 매도될 때 같이 매도하면 되는데 대부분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육백만 원을 한 번에 다 쓰지 말고요. 아르바이트니까 한 백만 원씩 하면 되지 뭐. 그죠? 이것도 걸치고 저것도 걸치고 뭐 왔다 갔다 하면 되죠. 자, 일단 삼천만 원 가지고서 재밌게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뭐 한 오천만 원, 육천만 원도 될 거예요. 이 방식 그대로 써도 됩니다. 꼭 삼천만 원 된 사람만 이 방식 쓰라는 게 아니고 그보다 좀 더 많은 분들도 뭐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